130쪽 볼게요. The more you use it, the better you became as a listener. 얘들아, 문장이 원래 항상 주어 동사로 시작을 해야 돼요. 근데 주어 동사 앞에 the 비교급 나오고 the 비교급 나오면 어떻게 해석해야 된다고? 비교급 하면 할수록 비교급이다죠. 중요한 건 여기다 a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원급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원급이 뭐예요? 원래 모양새를 말합니다. 알겠니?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도 the more you use it, the better you became as a listener 라고 나오는 거죠. 정리하세요. 아니, 선생님도 외워. 시끄러우면 옆에서 외워도 돼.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네가 그것을 사용하면 할수록 너는 더 좋은 청취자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you may be born. 너는 태어날 것이다. With the ability. 능력과요. 뭐하고자 하는? To hear. 듣고자 하는. 그러나 you are not born. 너는 태어나지 않았다. 능력으로요. To listen. 듣고자 하는. Listening is art. 얘들아, art는 뜻이 뭘까요? 예술, 기술, 또 장치라는 뜻이 있어요. 알겠습니까? 예술, 기술, 장치. 여기서 뭐예요? 듣기는 예술이다가 아니라 기술이고 그 기술은 have to be developed. Be developed 밑줄. 발달해, 발달돼. 발달되어져야만 합니다. 이해되니? That in turns mean you forget less of what you hear and learn more from what is said. 자, 어떻게 해석할까요? 채원 해석해봐.
In turn 어떻게
In turn 어떻게 해석할까? 원래 전치사가 있으면 뒤에 뭐가 와야 돼요? 명사가 와야 되죠? 근데 왜 이렇게 써? 기본적으로 turn 볼게요. turn이 동사로 뜻이 뭐죠? 바꾸다라는 뜻이고요. 명사로는 뜻이 뭐예요? 차례 순서죠. 칠판 볼게요. In 그러면 turning에서 동명사가 올 수도 있고 in turn도 올 수 있겠죠. 뜻이 같아요, 달라요? 다르겠죠? In turning 그럼 뭐예요? 바뀔 때고 in turn 그러면 차례로 이렇게 해석하겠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정리하세요.
그럼 채원 이거 다시 해석해봐. 그것은 차례로 의미합니다. 네가 잊어먹는다고요. Rest of what you hear. 네가 들었던 것에요. 또한 밑줄. What은 어떻게 해석한다고? 무엇이나 것. 그죠? 무언가 이야기된 것으로. 매우 종종 사람들은 will complain or 불평할 거예요. Having a poor memory. 취약한 기억력을 가졌던 것에요. 그러나 종종 그들의 취약한 기억이 is largely due to poor listening habit. Largely 밑줄. Largely 뜻이 뭐죠? 주로라는 뜻입니다. 뭐라고요? 주로. 같은 표현이 뭐 있어요? Mostly, primary가 전부 다 뭐예요? 주로라는 뜻이죠. 이해됩니까? 매우 종종 사람들은 불평할 거야. 취약한 기억력을 더 종종. 아, more often than not 밑줄 그으세요. 숙어입니다. 종종 이런 뜻이에요. 종종 그들의 기억력은 주로 뭐 때문이다? 취약한 listening 습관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니? 오케이. 독해 한번 해보시고 답 한번 찾아보세요.
답은 뭐예요? 3번이죠. 자, 너는 태어났을 것이다. 능력을 듣고자 하는. 너는 태어나지 않았다. 능력을 listen하고자 하는. Listening이라는 건 기술인데요. 그 기술은 발달되어져야만 해. 더 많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더 좋아져요. 그것은 차례로 의미합니다. 네가 덜 잊어먹을 거야. 이해됩니까? 자, 종종 매우 사람들이 불평해요. 취약한 기억력을 갖는데. 그러나 매우 종종 취약한 기억력은 주로 취약한 listening 습관 때문이죠. 오케이. 얘들아, 참고로 listen과 hear는 뭐가 다를까? 얘 듣기 평가, 일단 첫 번째 자타동사. 보죠. Listen이 자동사야, 타동사야? 자동사입니다. 얘네 listen careful 그러지. 그래서 listen이 더 주의 깊게 듣는 거예요. Hear는 hearing, 그냥 들어가는 소리를 듣는 겁니다. 2PM이 노래를 부르죠. Listen to my heart beat with you 이렇게 얘기하죠. Listen to에서 to가 전치사가 따라오죠. Listen my heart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listen은 무슨 동사? 자동사. 이렇게 외우면 좀 외우기가 쉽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알아두시고 hear는 뒷모양이 타동사고요. 뒷모양이 어떻게 돼요? Something somebody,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be, 원형. 그럼 hear도 그렇게 쓸 수 있어요. Listen to something somebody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얘도 지각동사입니다. 자동사이면서. 알겠습니까? 오케이. 정리하세요. 자, 5번 10대 아이들은 또 다른 그룹이 있다. 아, 못 써서 쓰세요. 자, 10대 아이들은 또 다른 그룹이 있다. 그 그룹은 carrying on a long conversation, 긴 대화를 운반합니다. 전화로요. 앞에 that 네모칸 그룹 that. 여기서 that은 뭐예요? 관계대명사죠. 뒤에 주어 있어 없어? 없죠. 주격 관계대명사. There's a common belief that women like to talk more than men. Belief, 흔한 믿음이 있죠. That 네모칸. 여기서 that은 뭐죠?
접속사예요. 관계대명사 아닙니다. 선생님, talk 뒤에 없잖아요. 여러분, talk는요 다시 말하는데 자동사예요. 말하다란 표현으로 타동사는 뭐 있죠? Tell 뒤에 무조건 목적어죠. Tell me, tell me 이렇게 얘기하잖아. Talk me, talk me 이렇게 하시죠. Talk는 맨날 뭘 취해요? Talk about을 많이 쓰죠. 자동사예요. 타동사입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tell 뒤에도 something, somebody 나오면 뭐 나와요? To 원형 나오죠. 이런 식으로 씁니다. 차이점 알았죠? 책 보세요. 여기서는 뭐예요? 자동사니까 여기서 that은 동격의 that절이겠죠. Belief를 나타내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계속 갈게요. 그 믿음은 좋아해요. 이야기를 더 많이 해야 돼. 이것은 seem to be true, 사실인 것처럼 보여요. 전화의 경우에도. 많은 미국 housewives들이 즐겨요. 자, enjoy 뒤에는 뭐가 나오죠? Ing. 선생님 항상 얘기했죠. 모든 동사 뒷모양은 정해져 있다. 아까처럼 지각 동사 뒤에는 something, somebody 하고 나오고 뭐 얘 뒤에는 이렇게 동사마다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동사 중심으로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enjoy ing, mind ing. 또 뭐도 그렇게 써요? Finish, give up 뒤에는 전부 다 뭐만 옵니까? Ing만 오죠. 자, 계속 갈게요. 이것은 차례로 의미합니다. 네가 쭉 아니구나. 이것이 seem to be true, 사실인 것처럼 보여요. 전화에서도. Enjoy ing. 아, sorry. Housewives는 enjoy keeping up with the latest gossip. Keep up with는 뜻이 뭘까요? 자, 유지하다라는 뜻이에요. 얘는 시험에 뭐랑 잘 나오냐면 catch up with랑 나오죠. Catch up with는 뭐야? 따라잡다라는 뜻입니다. 알겠습니까? 다시 keep up with 뭐라고? 유지하다. Catch up with 따라잡다. 알겠어요? 자, 이제 2학년 올라가서 3학년 올라가면 이것도 알아야죠. Put up with는 뭐죠? 참다라는 뜻이고요. 고3 올라가는 아이들 end up with는 결국 뭐뭐 하다라고 해석합니다. 알겠니? 정리하세요.
자, 많은 미국 housewife 즐겨 유지하는데 latest가 뭐니? 최근에죠. 가십 들죠. 긴 대화에서 전화 너머 뭐와 함께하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이러한 이유로 많은 가족들, 10대 아이와 함께하는 가족들이 have two telephone, 전화를 두 개 갖고 있어요. So father can have one line free for important call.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요? 예린아, 이거 해석해봐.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한 번 했죠? So that, so that. 어떻게 해석하라고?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는 원인 결과를 해석했죠? 근데 가끔씩 so that can 나와서 뜻이 뭐가 나올 수 있다고? 한 개씩 생략 가능하고 뭐뭐 하기 위해서 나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죠? 얘는 뭐예요? 그지? 아버지가 한 라인을 자유롭게 갖기 위해서 전화를 두 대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지금은 <laughs> 여러분 휴대폰 다 들고 언제 어디서든 전화할 수 있잖아. 선생님 어린 시절에는 이런 게 없었어요. 삐삐라고 해서 호출기라는 게 있었죠. 여러분 태어나지 않았던 시절일 겁니다. 선생님 고등학교니까 한 20, 선생님이 39이니까 20년 전이네요. 20 빼면. 여러분 태어나지 않 그때는 개인 전화기가 없었고 집 전화가 있었어. 그럼 내가 그 집에 전화를 하려면 호출기를 갖고 다니면 니네가 누구한테 핸드폰 번호에 전화 걸면 바로 가는 것처럼 그 호출기로 전화번호가 찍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전화를 거기 하는 거야. 호출하신 분이요, 뭐 757, 뭐 0542 호출하신 분이요, 막 이러고 남자친구 여자친구끼리는 막 이런 거 쓰는 거야. 이 글자판이 네모나잖아, 얘들아. 알죠? 숫자판이 네모나잖아. 그러면 막 이런 거. 이런 거. 뭔 줄 알아요? 숫자로 보면 31707잖아. 뒤집으면 어떻게 돼? LOVE잖아. 그래서 막 여자친구한테 이런 거 보내고 막 <laughs> 이게 다 이게 뭐 암호가 있었어. 뭐 8282 이런 것처럼 진짜로. 그러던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은 다 핸드폰 들고 이러고 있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시대가 왔죠. 선생님이 아이폰이 나오기 전에 아이패드 패드 나오기 전에 아이 뭐 뭐가 아이팟이라는 게 나왔었어. 이제 MP3 폰. 그때 이제 대학교 1학년 때인가 그랬는데 그게 되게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나온 거였거든. 돌려서 하는 게. 그때까지는 일본이 그리고 전 세계에 한 두 번째로 강국이었어. 미국 다음 일본이었어. 그러니까 미국 일본에서는 아이와라는 그냥 라디오 나오는데 아이팟이 딱 나오기 시작하면서 막 그때 스티브 잡스가 살아있었으니까 그 안에 전화기를 넣고 뭐라고 뭐라고 한다는 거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비웃었어, 정말. 근데 진짜 그게 현실화됐잖아. 모든 사람이 그걸 쓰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선생님이 얘기했죠. 니네 이제 막노동 일로 하는, 그러니까 몸으로 하는 일은 거의 다 대체될 거예요. 그 3D 프린트기 때문에. 운동화도 똑같이 만들어낸다잖아. 모든 기계를 도면만 주면. 운동화 끈을 끼는 거 빼고는 다 만들어낸대. 똑같이. 그래서 아디다스 공장은 이제 해외에서 공장을 만들지 않을 거래. 캄보디아나 중국 이렇게. 그냥 자기 내에서 3D 프린팅을 찍어낼 거라는 거지. 그게 더 훨씬 정확하고 그 얼마나 무서운 세상이 온 거야, 이제. 니네들은 공부 안 하면 이제 설 자리가 없는 거야, 이제. 막노동도 못 해. 너 어떡할 거야, 이제. <laughs> 어? 그래서 창의적인 것과 뭐 근데 뭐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닌데요, 여러분. 좀 창의력 뭐 이런 거는 좀 아이디어 뭐 이런 건 좀 좋은 것 같아요. 문이과를 떠나서 내가 꼭 하고 싶은 게 있다 뭐 이런 것보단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되는 학문들이 있으니까 책 많이 보시고. 자, 그럼 여기선 답이 뭐예요? 4번이었죠. 왜냐하면 4번 앞에서 많은 housewife들이 즐겨요, 유지하는데 잡담을 전화기로 그들의 친구들과 함께. 그 4번이죠. 10대 아이들이 종종 또 다른 그룹이 있고 운반합니다. 긴 대화를 전화로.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6번. 그리스 애들이 think of a trick. 트릭을 생각했어요. 얘들아, 가끔씩 시험에 think of와 think that절이 나오거든? 뭐가 다를까요? 말 그대로 that 다음에 뭐 나와요? 주어 동사. think of 다음에 명사. 근데 원래 이제 think of 뒤에는 원래는요, 여러분, A as B로 나오는 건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A를 B로서 생각했다. 여기서도 원래 봤으면 그리스 사람들은 생각했다. 어떠한 계략을 뭐뭐로서 뭐 이런 거였을 거예요. 원래 구문은 이겁니다. 차이점 알겠죠? 오케이. 자, 때때로 Trojan의 soldier들이 surprise, 그럼 뜻이 뭐죠? 놀라움을 주다죠. 그리스 애들에게 놀라움을 줘요. 러쉬, 돌진해서요. 그들의 walled city, 벽이 쳐진 도시로부터요. 자, 그러나 싸우고 나서 그들은 항상 hurry back, 서둘러서 돌아가요. 건물 뒤로. 그리고 lock, 잠그죠. 그들의 큰 무거운 문을요. 자, both A and B 나옵니다. 뜻이 뭐예요?
A, B 둘 다입니다. 그리스와 트로이즌 둘 다 are good fighter. 그럼 뭐예요? 좋은 싸움꾼입니다. 그죠? both A, B 둘 다죠? Either A or B는 뭐예요? 그죠? A 또는 B 둘 중에 하나죠. 얘는 동사가 V 복수로 가고요. 얘는 V B로 갑니다. 알겠죠? 얘 따라가요. Either A nor B는 뭐죠? A, B 그죠? 둘 다 아니. 누구 따라가요? 동사. V, B 따라가요. 알겠습니까? 정리하세요. 자, 그리스인과 트로이젠 둘 다 좋은 싸움꾼이었고요. 그것은 시작했어요. Look 보이길. As if neither side win the wars. As if 밑줄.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죠. 마치 어느 편도 승리할 수 없다. 어, 선생님, neither 왜 이렇게 안 써요? 아니, neither 뒤에 단수명사 나오면 어느 편도 동사하지 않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둘 다 똑같으니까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오케이. 그들은 시작해요. 만들길. 나무로 된 말을요. 그들은 그것을 점점 더 크게 짓죠. 트로이진이 바라봅니다. 그들의 도시의 꼭대기로부터 바라보이는 트로이진은 주어가 누구예요? 트로이진이고 were puzzled 당황스럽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수동이죠. 그럼 답이 뭘까요? 답은 4번이죠. 왜? 4번 뒤에 그들은 큰 말을 만들기 시작했다. 그럼 큰 말을 만드는 게 뭐야? 그죠? 계략이겠죠. 그 다음 볼게요.
특수구문 맞습니까? 도치, 뭐 강조, 삽입, 생략, 동격. 자, 기본적으로요. 도치부터 볼게요. 특수구문. 도치는 왜 할까요? 강조예요. 자, 강조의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선생님, 저 공부 너무 열심히 해서 100점 맞았어요. 니네가 나한테 달려오면서 뭐라 그래요? 그렇게 자세하게 얘기 않고 선생님 저 100점 맞았어요 얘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주어, 동사, 목적어나 보어를 강조하고 싶은 걸 끄집어 뽑습니다. 뭐라고요? 강조하고 싶은 걸 끄집어 뽑고 얘 일로 보내요. 알겠습니까? 그럼 이렇게만 쓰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주어, 동사, so, 형용사, 부사 that절 나오잖아. 이때도 만약에 나 형용사, 부사를 강조하고 싶어. 이만큼을 그럼 일로 끄집어 뽑고 얘를 뒤로 보낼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강조하고 싶은 걸 끄집어 뽑습니다. 첫 번째, 문두로 강조하고 싶은 걸 뽑는 거야. 알겠죠? 문두. 두 번째는 부정어구가 문두에 오거나, 즉 원래 주어, 동사, 부정어야. 또는 그래서 이게 앞으로 튀어나오거나 if가 생략되면 얘도 도치라는 게 발생해요. 이 두 가지가. 뭐라고? 도치가 발생하는데 이때 도치는 의문문 어순입니다. 뭐라고요? 자, 의문문 어순인데 물음표가 안 지켜져 있어. 그럼 100% 부정어가 앞에 나와 있더니 if가 나와 있어요. 부정어의 첫 번째에 only 뭐 이런 거. 이런 게 앞으로 튀어나오면 이해됩니까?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가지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애들이 도치를 되게 어려워하는데 별거 아니에요. 강조고 강조하는 방식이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다. 내가 하고 싶은 말 먼저 하거나 또는 if하고 부정어가 문장 맨 앞으로 나오면 의문문 어순을 쓴다. 알겠어요? 이해됩니까? 예를 들어서 뭐 if문 볼까요? If it were not for your help. 도치시켜보세요. If 날리고 무슨 어순? 의문문. 비동사의 의문은 어떻게 가? Were it not for 이렇게 하겠죠. I love only I love her.
I love only you. 말이 좀 어설프긴 한데. 그죠? 뽑았어. 어떻게 바꿔? 도치가 발생해. 어떻게? 어? 도치. 예린아, 쓰지 말고. 시간 줄 거야. 그냥 쓰면 뭐해? 들어야지. 어떻게 바꿔? 중학교 1학년 때 배우잖아. 어? 난리가 났어. 야, 니네 학교에서 동사주어가 도치다 아니야. 의문문 어순이 도치야. 이거 의문문 어떻게 만들어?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다니까. 일반 동사의 의문문은 뭘 써? Do, does, did. 그러니까 only 쓰고 어떻게 써야 돼? 시제가 뭐야? 현재죠? Do, I, love, you 이렇게 쓰겠죠. 도치된 거예요. 시험 문제 어디 나와? 여기다 S 붙이면 돼? 안 돼? 안 돼. 요거 나오겠죠. 또는 이게 만약에 과거였으면 여기다 원형 써야죠. 과거형 쓰면 돼? 안 돼? 안 돼. 이거로 나오겠죠. 중학교 1학년 때 배운 거예요. 근데 도치를 되게 어렵게 하는데 아니 그냥 의문문 어순이야 라고 생각하면 좀 쉽습니다. 알겠니? 도치 정리하세요. 정답.
돈 들어가요.
응?
돈.
그봐. 필기하고 있으니까 못 알아듣지. 문장 맨 앞에 문두. 밑에 쓸 거 조금 더 있습니다, 여러분.